안녕하세요. 셀린의 셀라비 락페. 티켓을 가지고 가서 입장 팔찌로 교환을 해주는 스태프분이 한국은 손목에까지요. 근데 이 경우에는 엄청 널널하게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해주거나 아니면 그냥 지금 눈앞에서 보고 착용하시라고 이렇게만 주거든요. 처음 가시는 분들은 몰라가지고 여기 손목에 맞게 이렇게까지 꽉 조이시는데 처음부터 딱 맞게 하시지 말고 여유 있게 손목에서 들어가고 나갈 수 있도록 적절하게 매주시는 게 2주 동안 좋아요. 3일 동안 또 씻으실 때 얘를 못 빼서 계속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씻는 경우도 있고, 요즘에는 이렇게 면으로 많이 나오지만 과거에는 이게 플라스틱으로 제작이 많이 됐거든요. 그동안에 이거를 계속 하고 있으셔야 입이 되세요. 러버밴드 그 고무 재질로 돼 있는 것처럼 답답하고 트러블이 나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모싱, 써클핏, 월 오브 데쓰 이런 거 할 때 휘말려 들어가시는 경우, 탈모가 그런 락페 잘 모르고 처음 오셨다가 진짜 울면서 이만큼씩 뽑힌 머리 뽑고 정리하시는 여성 관객분을 되게 많이. 써클핏 존은 사실 펜스보다 1, 2m 뒤쪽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중간에서 관람을 하시는 게 사실 더 위험하신 거예요. 밴드들의 아티스트 공식 굿즈에 제작이 다 나와요. 머리끈부터 시작해 이너웨어, 그 다음에 스포츠 운동복, 텀블러, 컵 이런 거 많이 나오고요. 거기에 이제 밴드명이 다 새겨져 있어요. 키홀더 이런 것도 나오고, 일상생활용품 정말 수십 가지 종류, 10년 넘게 한 밴드 history book 같은 책.
I fall out of time. Daily strange, so much confusion. It's all of this.
네, 제가 가장 유용하게 생각한 것은 여름 락페 때 큰 bath towel이에요. 밴드 bath towel 후드형 굉장히 많이 냈었.
Seems like I I have found the end, and I see clearly. I have reached my final destination.
그게 의외로 bath towel이지만 여름 락 페스티벌에 굉장히 유용합니다.
I want to see.
말씀드렸던 미야코지마 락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해변가에서 해양공원에서 해요.
I hear the beat of your heart.
락킨저팬처럼 히타치나카 유원지 근처에도 사실 물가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해변가 근처에서 하는 경우에 모래사장에 가고 제일 1차적 활용도는 7월, 8월에 뜨겁게 내리쬐 햇빛에 그 화상을 입지 않도록 머리와 어깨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그 후드 형태의 bath towel이 하루는 제 여동생이 아기가 한 살인가 밖에 안 됐을 텐데 저희 집에 제가 없는 사이에 들렸던 아기를 이제 이렇게 요람에 싸서 집에 데려간다고 그걸 빌려갔던 거예요. 그 또 면 재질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거든요. 그걸 가지고요. 근데 저한테 말을 했다고 생각한 몇 달 뒤에 제가 제 동생 집에 놀러 갔는데 거기에서 제 락페 그 후드 bath towel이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깜짝 놀란 적도 있고 좀 흥미로운 물건들이 많아요. 그래서 스트레이트너 음악도 한 15년 들었는데 2013년도 아시안 쿵푸 제너레이션하고 같이 내한해서 우리 한국 밴드 넬이 오프닝 해주고 이랬을 때 스트레이트너 연종색 티가 너무 예뻐가지고 2013년 이걸 입고 저희 집에 놀러 왔더라고요. 네, 그거 나 1년에 한 번밖에 안 입는 거 외국 아티스트 옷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뜯어지지만 않게 닳지 않게만 입으면 된다 이렇게 말을 해줬죠. 이렇게 앞으로 매는 비닐 형태로 돼 있는 게 좋아요. 비 올 때 이 안에다가 어떤 종이라든지 티켓 같은 거를 임시로 넣고 페스티벌장 안에서 현금이 필요할 때 사실 코인 지갑 따로 있으면 좋은데 여기에 그냥 눈에 보이게 저는 동전을 넣고 제프 후쿠오카, 제프 오사카 이런 데서 예전에 라이브하우스에서 받은 건데요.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음료수 키퍼 있죠. 그것처럼 그 PT병 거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음료수를 가지고 다닐 수 있게 하는 거라서 가방이나 이런 데 같이 동시에 달고 활용하셔도 페트병을 들고 공연을 보는 것보다 홀더에 끼워서 보관하시고 양손 자유롭게 해가지고 보시는 게 좋으시죠. 일본 실내형 라이브하우스 티켓값 정해진 게 2,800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있고요. 그거에 플러스 드링크비라는 거를 따로 받아요. 의무적으로 그날 공연을 보러 온 사람들이 들어가면서 코인 600엔이나 500엔을 내고 들어가고요. 들어가는 그 입구에서 어떤 밴드 보러 오셨어요? 이렇게 앙케이트 설문조사도 같이 해서 드링크비를 따로 내면 그 드링크 티켓을 따로 주거든요.
그걸 가지고 이 공연의 중간중간이나 공연을 시작하기 전이나 공연을 마치고 나서 물, 이온 음료, 맥주, 소다수 이런 거 그 티켓이나 동전이랑 바꿔서 먹을 수가 있어요. 이온 음료나 물을 선택하면 음료수 홀더를 같이 이렇게 주기도 해요. 전부 다 그 음료수 선택해서 받은 거고요. 맥주 선택하시면 주지 않아요.
俺もだ嘆くことない明日を迎えるように今僕らは。